안녕하십니까. 오밀리터리 시작하겠습니다. 디펜스타임스의 안승범 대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 대표님, 이 봄인데 이상하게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지 않습니까?
네, <laughs> 맞습니다.
밤에 주무실 때 혹시 겨울 이불 꺼내시지 않았습니까?
뭐 창은 일단 다 닫고 잡니다.
네.
이불이야 덮고 잡니다.
예.
예, 따뜻하게 하고 잡니다. 예,
예, 춘내 불사춘이란 말이 있는데, 예, 요새 새삼 실감하는 단어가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오늘 우리가 수송기 얘기를 이제 좀 나눠보고자 이렇게 모였는데 말이죠. 우리가 이제 수송기, 군용 수송기를 이제 개발하는 문제, 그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송기라 그러면 이제 민수용 여객기를 YS 정부 때 처음 우리가 만들어보자 이렇게 스타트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때 100인승, 예, 여객기를 한번 만들어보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2010년도에는 이제 70인승, 그때 이제 regional 여객기 붐이 불었었는데 그걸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캐나다나 이제 브라질 쪽에 우리가 이제 기술 어떤 제휴 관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고 그랬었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게 본격적으로 우리가 100인승 군용 수송기로 이야기가 지금 터닝하게 된 그런 계기는 뭡니까?
그동안에 이제 KAI의 그 항공기 제조, 개발 제조가 훈련기로 시작해서 최근에 이제 헬기, 그러니까 수리온 시리즈로 인해서 이제 방취를 이제 며칠 전에 통과시켰던 게 상륙 공격 헬기.
예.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떤 기존에 알려진 플랫폼들은 이제 거의 이제 사업적인 측면에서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서 그 획득 단계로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생산 라인 깔리고 추가적인 이제 그 소요된 헬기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KAI 입장에서는 이제 체계 업체다 보니 다음 먹거리 창출이 상당히 중요하죠.
네. 네. 예. 예. 네.
물론 이제 4월 9일 날 KF-21 한국형 전투기가 이제 탄생을 해서 롤아웃, 시제기 롤아웃 행사를 했고, 이제부터는 이제 개발, 시험 비행을 앞두고 이제 지상 그 테스트 여러 가지 이제 개발이 1년 정도 이제 소요가 되고, 또 내년 이제 여름에 이제 첫 비행을 이제 하게 되는데, 근데 이거는 이미 착수 진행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coughs> 신규나 새로운 어떤 비전, KAI가 말하는 뭐 비전 같은 미래 2030 아니면 그 2040이라고 할 수 있는 10년 단위의 비전에서는 이제 미리 다 지나간, 그러니까 진행 중인 사업이 되죠.
보라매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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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이제 설계, 아니면 이제 체계 개발을 해야 되는 이제 분야가 남은 게, 그 KAI의 말에 의하면은 이제 이런 수송기를 겸한 이제 민수기만 남았다.
네. 네, 네. 네. 민수기. 예.
그동안에 이제 다른 플랫폼은 어쨌든 이제 다 해봤기 때문에 남은 분야를 이제 해봐야 되겠다.
예.
도전을 해야 되겠다. 예, 그렇게 돼서 지금 이제 작년에 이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다가 올해 이제 현재 4월을 기준으로 이제 공식화했죠.
네. 네.
KAI의 이제 입장에서 공개를 했죠.
네. 예.
그 수송기 사업을 도전하겠다. 예.
네.
그래서 현재 이제 초기 단계에 있는데 역시 뭐 이제 과정을 뭐 몇 가지 조사 과정을 이제 거치겠죠.
네. 예. 지난번에 이제 KAI의 그 안현호 대표가 그 산업부 기자들을 불러서 이제 KAI의 미래의 비전을 얘기하는 자리에서도 이 언급이 됐습니까?
예, 예. 예, 동일하게 언급이 됐었죠.
아, 예, 예.
그때가 이제 기준점이죠. 시작된, 공식화된.
예.
근데 이제 그날은 이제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산업부 그 분야 기자시다 보니까 다들 대부분이 거기 이제 초청받아서 앉아서 얘기 들으신 분들이 그 수송기보다는 기존에 이제 그 도심 기반의 그 수직이 착륙 그 UAM인가요?
네. 네. 네.
뭐 그런 쪽에 관심들을 많이 보이셨다고 하더라고요. KAI가 이제 하느냐, 직접 참여를 하느냐 마느냐.
아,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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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비중이 그 이후에 기자회견을 한 4월 2일인가 3일인가요?
네.
기자회견 한 다음에 기사화된 거 보면은 거의 뭐 그런 쪽으로.
예.
수송기 얘기는 뭐 거의 못 봤어요. 예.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과거에는 이제 민수용 여객기 쪽으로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다 플랫폼 자체가 이제 그 군용 수송기 쪽으로 이제 새로운 장르를 이제 그 KAI가 개발하겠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뭐 그 대표적인 항공기 분야 장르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게 수송기 분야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지금 보면 이제 KAI의 경우는 지금 헬기도 지금 저 기동 헬기는 지금 개발이 지금 완료돼서 양산돼서 다 배치가 돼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차세대 헬기는 조금 좀 이른 감이 있군요. 우리가 개발하는 건.
그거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게요.
<laughs> 솔직히 어떤 그 플랫폼을 생각을 하거나 구상하는지를 저는 듣도 보도 못하고 그냥 그 몇 줄 발표된 거, 그 얘기가 저도 동일하게 뭐 다른 기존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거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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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존의 그런 수준.
예.
그래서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니, 그래픽으로만 우리가 멋있게 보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래픽도 저는 뭐 못 봤어요.
예.
그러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는 <laughs>
예. 아, KAI 게 아니고 저 해외. 예, 벨사나 뭐 이런 회사들 거.
아니 뭐 카이에서 말씀하시는 게 뭐 그게 차세대 고기동 헬기가 어떤 그 개념으로 지금 생각하는지를 접하지를 않아서 예.
예. 네. 아, 예, 예.
좀 뭐 언급을 해드릴 게 없네요, 저는.
네네.
<laughs> 예.
예. 그 군용 수송기의 경우는 우리가 이제 잘 알고 계시다시피 그 항공자위대가 보유한 C2 수송기가 있고 중국의 경우에는 이제 Y-20, 예, 그런 것들이 있죠.
예, 예. 예, 예.
지금 보면은 이제 그 항공자위대 C2 수송기만 해도 36톤을 이제 적재하고 그 다음에 110명, 뭐 저 슈퍼 저 헤라클레스 수준인데요.
허큘리스. 예.
아, 슈퍼 허큘리스.
예, 예.
아, 정정하겠습니다.
슈퍼 허큘리스가 92, 4명.
예. 예.
예, 92명이니까 4명 타죠. 예.
예.
최대 탑승 인원이. 예, 예.
예, 예.
그럼 우리도 한번 좀 시도해 볼 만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발을 이제 발표를 비전을 제시한 거기 때문에 아직 뭐 넘어야 할 산도 많고 하여튼 거기 관련된 정리해야 될 게 무척 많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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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모델로 삼아야 될 그 수송기는 어떤 게 있겠습니까?
아직은 뭐 그렇게 윤곽이 드러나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우리가 언급을 했던 게 기존에 그 직구매하는 그 수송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그거를 일단 정리를 하면서 그 기종 선정을 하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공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그 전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그 사업 착수가 그 소위 그 나머지 수송기 세대 남은 거는 이제 업체 경쟁을 시켜서 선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 그것도 이제 정식 출발을 한 게 아니라 방추위를 통과한 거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이제 과정이 많이 앞으로 이제 남겨놓고 있죠.
네, 예, 네, 네.
예.
저희가 뭐 얼마 한 보름 됐습니까? 보름 안 됐죠. 한 열흘 전에 그 C-130J-30 슈퍼 허큘리스를 예, 예, 예.
네, 예. 4월 달에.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단정을 딱 지었던 게 당시에 단정을 지어서 말씀드린 게 계속 사업 범주에 들어가지 그게 뭐 신규 새로 생긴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 이게 뭐 만들어진 사업이 아니고 어떤 후속 사업, 계속 사업으로 이제 여겨지기 때문에 기존의 아파치 AHX 2차 그런 것처럼 그런 쪽이기 때문에 어떤 뭐 다른 그 경쟁 기종이라고 이제 뭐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예. 새로 선정되는 사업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예, 말씀하셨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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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때 아주 그 특이하게 이런 기술 제휴나 이런 거는 우리가 미국에서 지금 받지를 못하고 있는데 말이죠.
예.
그건 왜 그렇습니까?
미국 어떤 무기 수출 통제가 상당히 특히 항공산업 중심으로 어떤 전통적으로 많이 좀 보호를 많이 하고 있죠.
네. 아주 굉장히 민감하군요.
예.
예. 우리가 어떤 대형 사업을 하면서 그 옵셋으로 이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근데 그 저번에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 소규모 어떤 획득 대수로 인해서 어떤 절충교역이나 우리가 원할 수 있는 기술 제휴가 그게 가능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게 C-130J 세대 딸랑 사면서 뭐 기술 달라고 하기 좀 그렇죠.
그리고 이제 판매자 입장이나 미국 그 해당 그 정부 입장에서도 너희들이 필요해서 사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뭐 우리가 미국 정부나 미국의 어떤 업체에서 아쉬워서 그 대수가 아쉬워서 적극성을 띌 수 있는 뭐 그 규모는 아니죠.
예. 예. 네네. 예. 네. 아. 그러면 우리가 기술을 이제 좀 <clears throat> 배울 수 있는 그런 해외 나라들은 어디가 있습니까?
그거는 현재 알려진 게 없고 어떤 그 필요할 때마다 해당되는 이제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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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파트별로 업체들을 이제 찾아서 손을 잡겠다는 입장이더라고요.
네. 네.
예.
아,
그래서 아직은 뭐 딱히 어느 특정 기술, 우리가 없는 기술을 사와야 되는 업체가 어떤 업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아직 이른.
네.
네.
음, 일단 저 협상 대상국은 이제 우크라이나, 캐나다, 브라질, 뭐 이런 뭐 에어버스 이런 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전혀 그 단계에도 지금 전혀 아직도 그거는 이렇게 얘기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뭐 <clears throat> 그건 좀 더 그 얘기가 진전돼야 알 수 있는 이야기겠군요.
에어버스사가 잠깐 이제 관심을 보이다가 현재는 관심이 없는 걸로.
예. 네. 네.
현재 5월, 이제 5월이죠.
예.
5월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관심이 없고, 그래서 어떤 해외 협력 업체, 어떤 완제기 업체는 현재 손을 잡거나 잡아야 되는 업체는 아직 이렇게 물망에 오르는 회사는 없는 걸로.
예.
예.
그렇죠. 예, 더군다나 그 에어버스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수송기, 이번 수송기 사업에서 이제 그 C130J로 만약에 선택이 된다면 A400은 이제 물 건너가게 되는 거니까 뭐 그런 상황에서 공동 개발 참여할 가능성은 좀 적지 않겠습니까? 그죠?
현재로서는 해외 업체는 특별히 없다고 봅니다.
예.
예.
네, 네. 그러면 처음에는 우리가 독자적으로 설계를 하고 좀 개발에 착수를 일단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KF-21을 이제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을까.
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족한 기술이 있으면 이제 해당 국가들과 접촉을 하고, 예.
근데 이제 그러한 업체들이 파트별 업체들이 현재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업체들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러한 업체 중에 컨설팅으로 하는 업체도 있고, 그 설계 지도를 한다든지, 예전에 이제 은퇴한 분들이 모여서 연구소를 차렸다든지 그런 해외에 있던 그런 업체나 단체를 찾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알 수가 없죠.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지금 그 항공산업이 이제 타격을 받았고 이제 여객기 쪽도 그런데 특히 regional jet 쪽이 이제 타격이 심할 텐데 요럴 때 요런 기회를 이용해서 우리가 기술을 좀 이렇게 전수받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요?
근데 그러한 그 범주의 회사들, 범위의 회사들이 이미 그 직전에 통폐합들이 되고 팔리고 합병 흡수되고 해서 딱히 그러한 그 좀 아쉬워하는 회사들도 없는 걸로.
네. 네. 네.
그 사이에 많이 정리가 됐어요.
아, 예, 예.
19년도부터 작년 사이에 내년, 작년이 이제 가장 어려웠던 이제 시작이 되는 해였기 때문에 그 와중에 이제 많이 분사시키고 그 어떤 다른 회사로 넘긴다든지 그 어떤 좀 알고 있는 회사들한테, 우호적인 회사들한테.
음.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그 범주에 이제 예를 들어서 캐나다 봄바디어가 사실상 지금 공중분해되다시피 해가지고 거기 현재 캐나다의 봄바디어에서 지금 라인을 유지하고 있는 거는 몬트리올에 그 챌린저 시리즈하고 비즈니스 제트기죠.
네. 네.
챌린저하고 글로벌 익스프레스 시리즈 딱 두 가지고 나머지는 다 팔았어요.
네, 네. 어,
근데 그 안에 이제 말씀하신 regional 그 터보프롭 회사도 있는데 그 직원들, 주요 이제 임직원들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뭐 그래서 좀 핵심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같이 이렇게 묶어서 보냈어요.
어,
그래서 그것도 이제 대표적인 카나다 봄바디어 그렇고, 그다음에 브라질의 엠브레어는 이제 자기네 자사의 수송기를 이제 막 팔기 시작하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뭐 아쉬워서 해외 우리 같은 나라하고 손잡을 이유가 없고, 근데 물론 이제 시장 조사를 이제 어떤 동향 흐름을 이제 조사하는 거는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네네.
예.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에어버스도 마찬가지고 없다고 지금 현재로서는.
네. 우리가 이제 군용기, 예,
그러니까 에어버스는 1, 4분기 한 1월에서 3월 사이에 어떤 얘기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어보는 수준이었던 게 이제 관심이 있는 것처럼 이제 보여졌던 거고, 그 1, 4분기 지나면서는 이제 뭐 전혀, 예, 움직임이 없는 걸로.
예, 예,
예.
어,
그게 이제 지난주 기준으로 제가 이제 뭐 알아보니까 에어버스와 같은 뭐 별 관심이 없더라고요.
예, 네네, 예. 어쨌든 수송기건 여객기건 만들면은 개발을 한다 그러면 해외 판매까지도 이제 염두에 두고 이제 생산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뭐 이제 뭐 불과 한 달 전에 제가 이제 들은 얘기인데 인도네시아와 KFX처럼 공동 개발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건 어떻게 된 얘기입니까?
그것은 이제 작년에 2020년대 제가 지금 그 구상을 좀 해서 그러지 않겠느냐 했는데 그것도 상관이 없는, 결국은 이제 결론은 현재 올해로 넘어오면서 KF-21 전투기에 관련된 이제 뭐 미납금도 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좀 그 얘기는 들어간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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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작년 5월 1년 전에는 이제 그렇지 않겠느냐 좀 사달라고 하는 것도 CN235도 있는데, 현재 공군의 이제 생각이 CN235는 이제 그러한 항공기, 그러니까 소규모 하여튼 40에서 50인석 항공기는 전수기로서는 이제 신규 장만을 안 하겠다.
네, 네.
이제 있는 거 그냥 사용하다가 도태시키는 쪽으로 하고, 좀 큰 거, 그 이상의 항공기의 규모를 좀 보유 대수를 늘리는 게
아, 예. 음. 네, 대형 수송기 쪽으로 이제 터닝했죠, 그죠?
좀 더 이제 그 뭐 C130 계열, J 계열이 더 좀 경제적이지 않냐.
예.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작전 반경이 이제 한반도에 국한돼 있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이제 어떤 주변의 괌이라든지 이런 데로 훈련을 또 가는 경우도 있고, 예, 해서 이제 그 정도의 최소한의 그 정도의 항속거리나 탑재량을 좀 갖춘 그러한 어떤 그 규모의 항공단,
아, 그렇죠. 예. 음, 예. 그렇죠.
비행단을 이제 넘어갈 단계가 됐다.
예.
최소한 지금의 CN235급은 너무 이제 그 당시에는 필요했지만 지금은 이제 좀 사용하다가 줄여야 되는, 대수를 줄여야 되는.
그렇죠. 예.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인도네시아의 기회는 이제 사실 또 변화가 있었죠. 1년 사이에.
네, 네, 네. 아, 불과 그게 한 6개월도 안 됐어요.
예, 예, 그 변화가 있고, 에어버스사가 관심 두었던 것도 이제 이미 지나간 얘기고.
예, 우리가 처음 방송한 지가, 예. 네, 네.
그래서 그러한 변화가 좀 빠릅니다. 이 바닥에. 예.
아, 예. 그렇다면 이제 그 국내 어떻게 보면 전자전기라든지 조기경보기, 아, 대잠초계기 이런 것들이 이제 후속 우리가 개량, 개수 개량할 때 플랫폼 용도로서 이 군용기가 사용될 가능성도 높지 않겠습니까?
현재 말씀하시는 이제 수송기를 개발하고 플랫폼을 개발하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개조 개발을 이제 하겠다는 거죠.
네, 네,
근데 뭐 그것도 역시 앞으로 향후 10년을 바라보면서 도전할 분야고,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이제 계획만 수립을 하고 있는 상태죠.
네, 네, 예, 예. 예, 지금 당장 뭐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대잠 초계기 6대 이제 포세이돈 들어오지 않습니까?
21년도.
근데 기존의 P3 CK를 개수할 때 플랫폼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규모의 어떤 규모의 항공기가 나올지 모르는데 아직 말하기 이르고, 그래도 분명한 거는 P3CK는 2030년도에 도태 계획은 확실하게 잡혀 있고, 더 이상 이제 앞으로 9년, 만 9년 쓰면은 이제 그만 사용해야 되는 항공기는 이제 결정이 돼 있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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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기는 딱 맞네요. 그거에 맞춰서 개발 들어가면, 그죠?
예.
네.
근데 이제 그 10년 후에, 이제 9년 후에 어떤 기본 플랫폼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지, 어떤 개조할 수 있는 그 단계로 넘어가는 단계는 아니죠.
네. 네.
그 다음 단계죠.
네, 네.
2030년대 가서 33년, 5년도에 사업이 착수돼야 되는, 개조 개발을 해야 되는.
네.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이제 기본 플랫폼, 수송기 플랫폼이 과연 잘 나올 수 있겠냐.
네, 네.
그 착수를 하면은.
예.
그리고 현재 그 KF-21에 그 투입되었던 많은 이제 엔지니어들이 이제 이만큼 전환을 잘 시킬 수 있느냐.
네. 네, 네.
상당히 그 인력 문제, 인력을 같은 잘 활용하는 문제가 좀 남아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예.
예. 우리 이제 안승범 대표님의 말씀처럼 그 우리 수송기 개발하는 문제는 지금 당장 수요가 없더라도 그 KAI 측면에서 이제 체계 개발 업체로서는 이제 어떤 그런 플랫폼을 개발하는 거는 이제 다 착수를 해서 새로운 장르를 개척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KF-21 전투기 다음 사업으로서 확실하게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또 서류상의 계획으로는 확실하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대외적으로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를 많이 자주 할 겁니다.
예.
앞으로는 그 수송기 사업에 대해서. 그 다음에 민수 사업으로는 이제 소위 도심 기반 그 사람 택시 같은 개념, 에어 택시 같은 그 UAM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표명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현재 그 비전으로 봐서는 2021년 기준으로 봐서는 이제 KF-21의 어떤 그 성공적인 개발 완료 양산으로 가기 위한, 두 번째가 이제 수송기 사업의 어떤 그 도전, 세 번째가 도심 기반 어떤 민수 그 UAM이라는 거기에 이제 참여를 어떻게 할 것인지 세 가지로 집약이 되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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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자, 오늘은 그 수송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KAI가 이제 그 새로운 장르의 그 수송기 사업에 이제 그 도전한다는 그런 얘기를 좀 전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고맙습니다.
네.